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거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가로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신대 그 사람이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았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제칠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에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아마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 옆에 술집이 있었습니다. 예배 때마다 시끌벅적해서 시끄러워서 예배가 안 됐습니다. 작정기도를 시작합니다. 술집을 없애지게 해주십시오. 특별히 기도합니다. 천둥벼락 맞아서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근데 그 이야기가 누구한테 들어가지요? 술집 주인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진짜 몇 주 지나지 않아서 술집이 정말로 어떻게 됐습니까? 천둥벼락을 맞았습니다. 잘 된 것 같았는데 술집 주인이 어떻게 하지요? 변호사를 고용하고 고소를 하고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는 특별히 대책위원회를 마련하고 대표 장로님을 세웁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교회의 입장을 발표하는데 이렇게 발표합니다. 아무리 교인들이 기도를 했기로써니 정말 술집이 그 기도의 결과로 천둥벼락을 맞았다는 것이 이게 어떻게 가능하며 증거가 있으면 가져와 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일이 재판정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재판장이 술렁대기 시작합니다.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재판장이 이렇게 판결을 합니다. 술집 주인은 기도를 믿었고 교회는 기도를 믿지 않았다. 그래서 교회는 배상도 해야 됐고요. 온전하지 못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도 부끄러운 결과를 돌리게 됩니다. 생각하는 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성경에도 등장을 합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때 교회에서 이 사실을 알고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했겠습니까? 감옥에 계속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진 않았겠지요. 당연히 감옥에서 빨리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빌더라 했습니다. 자, 그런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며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니 저희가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계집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저희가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저희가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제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이 믿음이라는 것이요, 선물로 온 것입니다. 너무 귀한 겁니다. 그런데 선물로 받은 이 믿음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믿음은 자라가야 하고 성숙되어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 감격의 믿음, 처음 받았던 그 믿음은 구원을 받은 감격의 믿음 아닙니까? 이 믿음이 점차 훈련을 받아서 성숙된 제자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다 같이 이렇게 날마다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인데요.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날마다 이런 고백으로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고향인 갈릴리로 향하는 길입니다. 향하는 길에는 사마리아를 거쳐가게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곳을 피해갑니다. 불경하게 여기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곳을 일부러 지나가십니다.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지요. 그에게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선물로 주시고 또 그 여인을 통해서 그 주변의 사마리아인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또한 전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사마리아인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을 인하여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에도 이틀을 더 유하시면서 복음을 증거하십니다. 그렇게 머문 후에 고향을 향하는 길에, 갈릴리로 향하는 그 길에 문득 떠오른 생각이 있으셔서 이야기하셨습니다. 그것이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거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이렇게 고향으로 향하는 중에 예수님께서는 아, 내가 고향에 가서는 인정받지 못하겠구나, 그걸 아시고 이야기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왜 선지자는 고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일까요? 선지자가 고향에 가면 선지자이기 이전에 먼저 부모에게 있어서는 자식이 됩니다. 그리고 그의 친족들이나 그의 피부치하고는 형제지간이 되고요. 이웃에서는 그냥 고향의 친구 정도가 되겠죠. 갈릴리 고향의 사람들은 예전에 그가, 그들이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에 관한 그 지식 때문에 아, 아무개 아들이지, 나이가 얼마나 됐고 어떤 일을 했었으며 또 동네에서 어릴 때는 내 아들, 딸들하고 이래저래하게 놀았었던 걸 내가 기억하지. 그렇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그런 지식을 가지고는요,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바로 온전히 예수님을 선지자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가리우게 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자녀가 어릴 때는 어리지만 이미 장성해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얻고 더 나아가서 그 어떤 분들은 자녀가 손주를 얻었던 자녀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에게 있어서는 자녀는 그냥 자녀인가 봅니다. 그래서 육십 어르신이 밖에 나가온다고 하면 구십 어머니께서 뭐라 하시죠? 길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하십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어머니에게는 계속해서 어린아이로 보여지나 봅니다. 그 아무리 큰 회사의 씨이오이라 해도 부모에게 있어서는 그냥 어린아이 자녀로 보이는가 봅니다.
이걸 어떻게 바라보면 사랑이라고 볼 수 있지만 또 어떤 모습에서는 부모가 아들의 그 위대함을 잘 모른다고 볼 수도 있는 거지요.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볼 때에 때때로 아내들은 남편의 위대함을 잘 모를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좀 조심스러운 말을 한 건가요? 아내분들이요, 남편의 위대함을 아내들이 조금만 알아봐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남편의 길을 좀 살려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어쨌든 그렇게 선지자는 고향에서 인정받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교역자들 가운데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가 자랐던 고향 교회에는 거기 가서는 목회하지 마 라는 말들이요. 또한 그래서이겠습니까? 나이가 지긋하신 한 권사님께서는 목사인 아들을 향해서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목사님이라 말하죠. 심지어 손주인 목사를 향해서도 손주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습니다. 목사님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면 무의식적으로 아들, 손자로 너무 쉽게 편안하게 대할 수 있어서, 그래서 아들이나 손자를 온전히 하나님의 종으로 바라보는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고자 하는 그 권사님의 마음일 겁니다. 그렇게 우리들은요, 어쩔 수 없는 연약한 부분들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이 본성이 이끄는 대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훈련, 그런 연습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겁니다. 쉽고 편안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의지적으로 훈련하고 연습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을 향한 근신하고 깨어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들은 우리가 조금 안다는 그것 때문에 어쩔 때 더 소중한 많은 것을 놓치는 경우들이 허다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대할지를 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향에 도착했을 때 생각지 못한 일이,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십오 절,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여기서 영접했다는 것은 환대한 것이지요, 반갑게 맞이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환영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고향에서 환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를 우리 사십오 절 전체 말씀을 보면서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사십오 절에 보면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갈릴리 고향에 있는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그때 그곳에서 행하셨던 표적과 이적들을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고향에 와서 소문을 낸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예수님이 온다고 하니 환영하고 맞이한 것이죠. 그리고 그 무리들 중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바로 왕의 신하도 있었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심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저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이적을 행하셨던 바로 그곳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죽을 병에 걸린 아들을 둔 바로 왕을 호위하는 신하가 있었죠. 사실 그는 가버나움에 살았었고 지금 예수님은 가나에 있습니다. 그 거리가 약 이십 마일 떨어진 곳인데 당시 도로의 사정을 생각한다면 그리 가깝다고 생각되지 않는 먼 거리를 이 왕의 신하는 급히 달려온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목숨보다 더 아끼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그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청년 예수라고 불리는 그 사람 앞에 달려나옵니다. 자신의 높은 지위나 명예나 체면을 생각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보다 훨씬 어린 그 청년 앞에 도움을 청하러 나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힘을 가지고 그를 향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함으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합니다. 그래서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 청하되 내려오소서 또 반복해서 말합니다. 사십구 절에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라고 간청합니다. 왕의 신하의 이 간절함은 아들을 위해 죽을 각오로 한 간절함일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간절함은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의 간절함 또한 죽음을 각오한 이런 간절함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미 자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이 마음으로 사는 자들이 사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렇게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고백이 있을 때 이 신앙이 진정한 간절함이 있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왕의 신하에게 찾아온 자신의 아들의 그 심각한 죽을 병은요, 그에게 아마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아픔과 고통과 절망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 이 순간에 찾아온 바로 예수님을 향한 그 자신의 그 간절함, 지금 이 순간에 자신 안에 일어나고 있는 그 예수님을 향한 그 간절함은 그의 일생에 아마도 가장 귀하고 값진 기회이며 은혜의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간절함, 또 이러한 절실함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이런 왕의 신하를 향해서 예수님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사십팔 절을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보면 참 예수님이 너무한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매몰차 보입니까? 차갑게 말씀하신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 속에 담고 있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인 구원뿐만이 아니라 그 영혼의 구원까지를 보시면서 그 영혼의 구원을 향한 믿음으로 이끄시고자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뒤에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왕의 신하에게 했던 이 말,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말씀일까요? 사실 우리 모두가 조금씩은 불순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부분의 신앙생활의 시작이 어떠합니까? 마음이 답답해서 교회 나오고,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좋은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서 자녀들 때문에 교회 나오고, 친구 만나러 교회 나오고, 젊은 청년들은 좀 예쁘장하고 멋있는 남녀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교회 나오고, 때로는 내 옆에서 자꾸만 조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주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냐 하면서 교회 나옵니다.
이와 같이 처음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우리의 신앙의 동기들은요, 참 미숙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부족한 우리의 모습이라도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 그 자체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왕의 신하도요, 그러한 미숙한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그 간절한 소원을 아뢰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또 하나의 다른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가 찾아오게 된 것이지요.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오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하신대 그 사람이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왕의 신하의 간절한 부탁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라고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그 사람을 조금만 이해하고 생각했더라면 그냥 찾아가셔서 손이라도 한번 얹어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때 왕의 신하의 모습을 보면 참 위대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앞서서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자신의 요구를 관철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간청했죠. 주님 내려오십시오. 구해 주십시오. 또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왕의 신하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어떻게 보면 왕의 신하의 말을 외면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냥 단지 너 아들 살았으니까 그냥 내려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들었던 왕의 신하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놀라운 반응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품습니다. 그리고는 가버나움 자신의 아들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그는 놀라운 소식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집으로 내려가는 길에 누구를 만납니까? 종들을 만납니다. 자신의 아들이 살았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는 감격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길거리에 서서 크게 환호하고 소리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성경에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도리어 그의 다른 반응을 주의 깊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는 아들이 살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자 곧장 종에게 묻게 됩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오십이 절 오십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 낫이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 즉 어제 제칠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이 다 믿으니라.
왕의 신하는 아기가 낫기 시작한 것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말씀하신 그때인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게 더 그에게는 중요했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는 물밀듯 찾아오는 기쁨이 하나 있습니다. 또 다른 기쁨이 그에게 샘솟습니다. 영혼의 기쁨입니다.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기쁨입니다. 영적인 기쁨이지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은 기쁨이 그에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이나 기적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기쁨이 아니라 믿음으로부터 얻는 기쁨, 말씀에 순종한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그 기쁨을 맛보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기쁨은 자신과 함께 온 가정을 구원으로 인도하게 되는 그 기쁨이 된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뜻하신 바가 있으셔서 굳이 다른 사람들을 피해가는 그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셔서 영혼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선지자가 고향에 높임을 받지 못한다는 걸 굳이 아시면서도 고향 갈릴리로 내려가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왕의 신하를 만나고 그 아들을 또한 고쳐주시죠. 그리고 여기에는 두 가지의 또 하나님의 귀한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 우리들의 그 연약한 믿음을 직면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하는 우리들의 그 연약한 믿음마저도 사용하셔서 말씀을 믿는 믿음의 자리로 온 가정을 믿음으로 이르게 하는 그 온전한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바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실 우리 모두 표적과 기사와 같은 우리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그 무엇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첫 출발입니다. 죽기 싫어서, 갖고 싶은 것이 있어서, 누리고 싶은 게 있어서, 때로는 두렵고 외롭고 답답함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게 사실 우리의 연약한 믿음의 모습들입니다. 그러나 그 연약한 믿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 작고 연약한 표적과 기사를 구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를 성숙의 믿음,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거죠.
여기에서 그저 우리가 할 건 무엇일까요? 왕의 신하처럼 그냥 말씀을 믿고 가는 겁니다. 베드로처럼 그냥 예수님을 향해 달려 나아가는 겁니다. 다윗처럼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면서 하나님께 그냥 나가는 겁니다. 병든, 병든 아들의 치료를 위해서 당장 지금 내려오셔서 구해달라고 표적과 기사에 매달렸던 왕의 신하였지만 어느 순간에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는 말을 들었고요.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라고 맹세하면서 세 번이나 부인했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지만 다시금 옛 어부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베드로였지만 다시금 베드로 앞에 나타난 예수님을 향해서 그는 그냥 달려갔습니다. 먼저 달려갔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욕심 때문에 간음죄를 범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것을 은폐하기, 은폐하기 위해서 충신을 죽음의 자리로 몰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죄를 들추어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가리고 싶고 숨기고 싶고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자리를 피하고 싶었겠지만 그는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물과 포도주, 물이 포도주 되는 기적, 왕의 신하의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 오병이어의 이 기적, 이것은 표적과 기사를 좋아하는 무리들, 바로 우리들에게 믿음의 길로 나아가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언제라도 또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날 수도 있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참된 믿음에 이르는 이 기적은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가버나움으로 내려갔던 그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 한없이 무너지는 나의 믿음 없는 모습을 마주하고 있으면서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삼 년이나 따라다닌 스승을 모른다고 말하고 맹세하면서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면서 다니는가? 간음하고 살인한 자가 무슨 낯짝으로 왕의 자리에 앉아 있어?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부끄럽고 죄송스럽고 고개도 들 수 없는 자가 다시금 자신 앞에 나타나신 예수님 앞에 달려나가고 다시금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왕의 자리로 묵묵히 나아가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 바로 이게 참된 믿음이며 성숙으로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우리들도 인생의 수많은 어려움과 이해하지 못하는 시련과 아픔과 기도해도 잘 되어지지 않고 내 믿음의 삶도 순종되어지지 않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이 문제들을 직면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사모하고, 그래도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부족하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기를 힘쓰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표적과 기사를 쫓는 믿음에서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 결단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있기를 힘쓰십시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 자리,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갈망하시고 그 자리에 나아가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성장과 성숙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에게 표적을 믿는 믿음에서 이르는 그 기적이 아니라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기적이 그렇게 더 풍성하게 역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